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바겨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큰 아이스박스와 함께 나타났어요. 제가 여기 테이프가 붙어 있었는데 뜯을 때 시끄러울까봐 테이프만 제거를 했고요. 저도 안에 내용물은 보지 않았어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아이스박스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짠. 자, 써있죠? 석관동의 떡볶이 찐맛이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석관동을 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석관동 떡볶이라고 하니까 더 친숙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메뉴들이 다양하게 있네요. 어떤 것들이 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석관동 국물 쫄볶이, 잡채 볶음밥, 이건 똑같은 떡볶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잡채 볶음밥, 쫄볶이, 그리고 새로운 것이 나타났어요. 석관동 떡볶이. 이거는 사진만 봐도 엄청 매워 보이죠? 그리고 석관동 국물 떡볶이도 있네요. 그리고 오, 이건 튀김. 튀김 종류가 김말이, 야끼만두, 그 다음 야채, 고구마가 들어있어요. 이것도 튀김, 모든 튀김이네요. 자, 이렇게 푸짐한 걸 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석관동 떡볶이는 오프라인 패키지도 팔고 있고요. 온라인으로도 가맹점이 있어갖고 유명한 떡볶이 브랜드라고 해요. 그리고 이번에 신제품으로 바로 이 석관동 국물 쫄볶이가 출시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먹어보려고 한답니다. 석관동 쫄볶이에 맛있게 먹는 키포인트는 짜파게티처럼 자박하게 졸여가지고 먹어야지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리할 때 자박하게 졸여갖고서는 그렇게 드셔보시길 제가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쫄볶이를 만들고 그리고 국물이 남아있잖아요. 거기에다가는 여기에 보이는 잡채볶음밥을 넣어가지고 국물로 같이 볶아서 먹어볼게요. 그리고 한편 여기 모든 튀김은 에어프라이어에 어 제가 구 분, 팔 분 정도 구워가지고 함께 구성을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 방법을 살펴볼게요. 조리 전 냉동된 떡을 찬물에 헹구어서 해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냄비에 소스와 물 오백 씨씨, 떡하고 어묵, 쫄면을 넣고 끓입니다. 약 칠 분간 끓인 후 재료들이 어느 정도 익으면 불을 줄인 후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자작하게 졸여냅니다. 이렇게 하면 석관동 국물 쫄볶이를 맛있게 드실 수 있다고 해요. 어떤 구성으로 들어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어묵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떡이, 아, 밀떡이에요. 밀떡. 밀떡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황금 비율의 소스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쫄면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어요. 모든 튀김은 에어프라이어에서 팔 분 정도 튀겨줄게요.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안에 들어있던 떡, 떡은 한번, 어, 씻었고요. 그 다음에 어묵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쫄면사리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황금 비율의 소스도 짜서 넣어서 같이 끓여주세요. 그리고 저는 다른 건 준비 안 했고요. 대파만 마지막에 넣어주려고 해요. 칠 분간 끓여보겠습니다. 지금 국물이 쫄고 있어요. 칠 분이 지났고요. 불은 아직 놔두고 지금 국물이 많이 쫄았을 때 파를 왕창 넣어보겠습니다. 떡볶이 색깔이, 쫄볶이 색깔이 너무 예뻐요. 먹을 때 끊기는 게 싫기 때문에 떡볶이, 아니, 쫄볶이는 덜어냈고요. 이 남은 양념에다가 잡채 볶음밥을 비벼 먹겠습니다. 남은 양념에 비벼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에다가 저는 들기름을 한 큰술 정도 넣어 볼게요. 지금 밑에 살짝 눌러붙게 하는 중이고요. 김가루도 추가해 볼게요.
아, 이렇게 석관동 쫄볶이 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부터 먹어볼게요. 이건 쫄볶이고요. 쫄볶이 국물로 볶음 밥이고요. 그리고 모듬 튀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쫄볶이를 먼저 먹어볼게요. 쫄볶이에 떡, 밀떡이에요. 음. 쫄볶이니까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맵, 살짝 매운 것 같은데 맛있게 매운 맛이에요. 그리고 밥. 저는 여기에 기본 재료에다가 들기름하고 파, 그리고 김만 조금 추가했어요. 이거 밥 너무 맛있어요. 이 국물에 비벼서 먹으니까 음식점에서 비벼 먹는 그런 볶음밥 맛이 나는데요. 그리고 튀김도 먹어보겠습니다. 김말이. 에어프라이어에 방금 튀겨서 속까지 아주 따뜻해요. 이렇게 세트로 먹으니까 분식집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오늘 리뷰한 석관동 국물 쫄볶이 어떠셨나요? 어, 밤에 야식이 생각날 때 온라인으로 이렇게 패키지를 구매하셨다가 끓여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야식이 생각날 땐 석관동 떡볶이. 이상 리뷰하는 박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